이때가 25이었나? 얼굴 시커먼 거 봐. 촌놈이 비행기가 뭔지, 독일이 어디 붙어 있는 나란지도 모르고 겁도 없이 떠났지. 그때는 몰랐어. 이 시커먼 작업복 한 벌이 내 인생을, 그리고 저 멀리 있는 내 조국의 운명을 통째로 바꿔놓을 줄은. 우리 집이 칠남매였어요. 하루 세 끼 밥 먹는 게 소원이었지. 이대로는 다 굶어 죽겠다 싶더라고. 근데 나라에서 독일의 광부로 가면 큰 돈을 벌 수 있대잖아. 기술도 배울 수 있고. 다른 거 볼 게 뭐 있어. 가서 3년만 고생하면 우리 식구들 밥은 안 굶기겠다. 그 생각 하나였지. 어머니가 부산항에서 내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얼마나 우시든지. 살아서만 돌아오라고. 그땐 그게 마지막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못했어. 했으면 못 떠났지. 불효자식이지. 처음 갱도에 내려갔을 때, 아, 이건 사람이 있을 곳이 아니구나. 사방이 캄캄하고 숨은 턱턱 막히고 언제 무너져서 죽을지 모른다는 공포가 매일매일 나를 덮쳤어요. 한 번은 바로 옆에서 작업하던 동료가 낙반 사고로. 그날은 정말 다 때려치우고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었어. 근데 그럴 수가 없었지. 여기서 내가 무너지면 한국에 있는 내 식구들은 어떡해? 밤마다 동료들하고 모여서 아리랑을 부르고 고향 생각을 부르고 소주 대신 독한 술을 들이키면서 서로 다독였지. 조금만 더 버티자, 조금만 더 하고. 독일 사람들 처음엔 우리 무시 많이 했지. 코리아가 어디 있는 나라인지도 모르고. 작고 못 사는 나라에서 왔다고. 근데 우리가 악착같이 일했거든. 독일 사람들이 8시간 일하면 우리는 10시간, 12시간을 일했어요. 가지껏 몸뚱아리 하나 믿고 왔는데 지고 갈 순 없다는 깡다구가 있었지.
월급날이면 다들 은행으로 달려갔어요. 자기 쓸 거 몇 푼 빼고는 전부 한국으로 부쳤지. 그 돈이 가서 우리 집 기둥이 되고 소가 되고 논밭이 되는 거야. TV에서 한국의 고속도로가 깔리고 공장이 들어서는 걸 보면 가슴이 막 뜨거워졌어요. 저기에 내 땀방울도 한 방울 섞여 있겠구나 싶어서. 오랜만에 돌아온 한국은 내가 알던 나라가 아니더라고. 천지개벽을 했지. 처음엔 어리둥절하고 낯설기도 했어요. 내가 저 발전을 위해 청춘을 바쳤는데 정작 나는 이방인이 된 것 같기도 하고. 그래도 후회는 없어. 단 한 번도. 가끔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어. 다시 그때로 돌아가면 또 그 험한 길을 가겠냐고. 가야지. 내 자식들, 내 손주들이 지금 이렇게 배고픔 모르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는 나라를 만들 수만 있다면 아비 된 자가 그보다 더한 일인들 못하겠어. 내 젊음이, 우리 동료들의 그 시커먼 땀방울이 이 나라의 벽돌 한 장이라도 되었으면 나는 그걸로 된 겁니다.